여러분 안녕하십니까? 오늘은 영국의 거리에 대해 설명드리겠습니다. 여기는 M&M 초콜릿이라는 매장인데, 와, 이 매장 엄청 큽니다. 제가 보여드리는 것은 이 앞에 입구 매장 입구 모습이고, 여기는 이제 비틀즈의 거리 그거를 형상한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여기는 레고 매장입니다. 이 모든 걸 레고로 만든 겁니다. 여러분, 레고 매장 엄청 큽니다. 요게 보면은 정말 이쁘게 잘 만들었어요. 와, 어릴 때 생각납니다. 레고 장난감 가지고 놀던 시절. 이 자동차도 레고로 만든 겁니다. 레고를 하나하나 다 만들었고 안에 사람이 탈 수도 있습니다. 타고 빵빵 빵빵 누르니까 소리도 나더라고요. 엄청 크고 잘 만들어 놨습니다. 우리나라도 이런 레고 매장이 있을까요? 레고 매장이 있으면 한번 찾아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 차 정말 이쁘게 잘 만들었어요. 여러분, 여기 보면은 이 차만 있는 게 아니고 여러 종류가 많이 있습니다. 레고 매장 한번 둘러보시기 바랍니다. 그리고 여기 버스킹 하는 것을 구경했습니다. 여러분 한번 잘 보십시오. 이분들 정말 춤도 잘 추고 열심히 춥니다. 날씨도 더웠는데 더운지 모르고 저렇게 춤을 열심히 춥니다. 길바닥에서 버스킹 어렵습니다. 그리고 항상 웃고 웃으면서 보는 관객들 기분 좋게 해줍니다. 어떻게 저렇게 흥이 넘치고 기분이 좋을까요? 보고 있을 때 항상 기분이 좋아짐을 느낍니다. 이분들 정말 버스킹도 잘하고 춤도 잘 추고, 저 보십시오. 고난도 기술 저런 것도 다 합니다. 그리고 감상해 보십시오. 참 재밌습니다. 영국의 거리, 저 뒤에 배경도 멋지고 그 사람들 춤추는 것도 멋지고 정말 멋지네요. 길거리에서 이렇게 버스킹 하는 게 곳곳에서 다 볼 수 있습니다. 만약에 영국이라서 그런지 저런 큰 길거리에서 남자가 웃통을 벗고 있어도 아무 이상이 없습니다. 우리나라 같았으면 아마 경찰이 와서 잡아갔을 겁니다. 와, 저 봐요. 물 흐르듯이 저렇게 쫙쫙 춤을 잘 춥니다. 여러분 잘 보십시오. 이분들, 저는 춤에 대해서 잘 모르지만 왠지 뭐 잘 추는 것 같습니다. 제가 춤에 대해 잘 안다면은 뭐라고 말씀을 드리겠지만 저는 몸치에 음치라서 저런 것을 잘 모릅니다. 근데 열심히 잘 하고 계시는 것 같아요. 이게 춤이 조금 깁니다. 여러분 계속 감상해 보십시오. 이게 감상하는 게 중요한 거지 뭐 딴 게 중요한 게 있습니까? 한 2분 정도 영상이 되더라고요. 중간에 좀 자를까 하다가 그냥 전체적으로 다 보는 게 나을 것 같아서 그냥 전체적으로 다 보여드리겠습니다.
얼마나 흥이 넘치는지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정말 흥이 넘치더라고요. 아, 그리고 여러분, 요거는 또 다른 버스킹입니다. 길거리에 사각링을 만들어서 권투를 하더라고요. 요 권투 아마 제가 생각이 근처에 권투 도장에서 나온 것 같아요. 체육관에서 나와서 이렇게 한 것 같았습니다. 옆에 저 정장 입으신 분이 체육관 사람이고 그 다음 옆에 다른 사람은 그냥 일반인 것 같았어요. 일반인이 참가비 얼마를 내고 이런 식으로 참가를 해서 권투 경기를 하는 것 같았어요. 우리나라도 옛날에 영화 보면 최민식 그 배우의 영화 보면 이런 거 비슷한 거 하나 있었는데 재밌었죠. 저도 한번 참가해 보려고 하다가 사람 다칠 것 같아서 안 했습니다. 너무 재밌어 보이더라고요. 다음에 기회가 생기면 참가해서 저도 권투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마지막으로 버스킹에서 빼놓을 수 없는 거리의 음악, 여러분 다 한번 감상해 보십시오. 그리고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. 안녕. 다음에는 다른 영상으로 또 올게요.